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도 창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찍고 있는데요. 바로 요 아이입니다. 굉장히 맑은 색감이 보이, 느껴지는 그런 창인데요. 요 아이는 프랭크라고 합니다. 어, 프랭크라고 하지만 어, 프랭크하고 또 닮은 꼴 다육이가 뭉크라고 있, 있거든요. 예, 프랭크, 뭉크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음, 붉은색이 많이 어, 도는 것은 프랭크로 알려져 있고요. 또 굉장히 허연색, 맑은 색을 띠고 있는 것은 뭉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프랭크인데 거의 뭉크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 가진 프랭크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어, 프랭크와 뭉크 차이가 없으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합쳐서 프랭크 뭉크라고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. 프랭크 아니면 뭉크기 때문에 그냥 프랭크 뭉크라고 하기도 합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프랭크지만 굉장히 색감은 굉장히 밝습니다. 제가 가진 요 아이는 뭉크라고 하는데요. 요 아이도 굉장히 맑은 색감이지만 이제 가을이 돼서 붉게 이제 붉은색이 감도는 그렇게 물이 들긴 했지만 아주 강렬하게 빨갛지는 않기 때문에 요 아이는 뭉크의 특징이 아주 잘 나와, 나와 보여준다고 보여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색감이 어, 굉장히 맑은 색감이라 인기도 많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뭉크입니다. 이제 조금 더 강렬한 색감의 프랭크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. 조금 빠르게 자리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여기 요 자리에 지금 프랭크가 또 하나 있습니다. 굉장히 음, 프랭크 뭉크는 그 밝은 색감의 베이스에 굉장히 번지듯 번지는 듯한 물감이 이제 수채화처럼 번지는 듯한 느낌의 아주 빨간 색감을 가진 아이가 프랭크라고 볼 수 있고요. 좀 맑은 색감을 잘 유지하는 애는 뭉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요 아이 프랭크인데 굉장히 프랭크의 특징적인 모습이 잘 가지고 있고요. 이렇게 잎 뒷장까지 진한 빨강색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프랭크와 뭉크 간단하게 이제 소개해 드리면서 내일 또 예쁜 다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